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사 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사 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저와 교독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그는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그것은 제거해 버리고 또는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하셨으면 내가 너희를 택하였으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열매가 항상 있게 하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장의 기쁨, 오늘 두 번째 날입니다. 뿌리를 통해 자란다. 어, 다산 정약용이라고 하는 분을 여러분 종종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저술을 한 사람으로 참 똑똑하고 뭔가 인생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있는 역사적인 인물이죠.
일찍이 임금의 총애를 받고 정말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는 우리 조선의 정말 유망한 그런 인물이었죠. 문학뿐만 아니라 과학, 다양한 분야에서 얼마나 똑똑한지 임금이 행차할 때 다리를 만들어 지나가도록 할 뿐만 아니라 예, 성을 쌓을 때 참 사람들이 힘겹게 돌을 올리는 걸 보고 거중기까지 설계하고 만들어서 그 성을 보다 쉽게 만들게 하고, 또 임금이 총애하여 나라에 자신이 직접 가지 못하는 긴급한 곳마다 정약용을 보내어서 그 문제를 해결해내고 해결해내는 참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서른아홉 살 때 그를 총애하는 임금이 죽습니다. 그리고 그걸 시기 질투하던 정적들이 누명을 씌워서 그를 유배 보냅니다. 십팔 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목민심서부터 시작해서 정약용을 정약용 되게 하는 그런 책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사실상 그의 나이 마흔 살에 우리가 생각하는 성장이 멈췄는데 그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유배지에서 그는 정말 오늘의 우리가 아는 정약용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가 특히 심취했다고 하는 소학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뿌리가 상하면 가지가 따라 죽는다. 뿌리가 상하면 가지도 따라 죽는다. 참 정약용은 솔직하게 마음 관리하기가 너무 어려웠다라고 고백했네요. 불혹의 나이에 정말 유혹을 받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다지만 정약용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너무나도 유혹이 많다. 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다. 흔히 공자왈 맹자왈 하는 그 이야기들에 대하여 정약용은 유배지에서요, 자신의 그 뿌리가 날마다 날마다 흔들린다고. 어쩌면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합니다.
마음이 병들면 사람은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 관리 잘해야 합니다. 아무리 훈련을 받고 정말 성장할 수 있는 배움의 터전에 있어도, 아니 그것을 통과한 자라 할지라도 뭐가 상하면요? 인생의 뿌리와 같은 마음이 상하면 성장이 멈추거나 오히려 그 인생이 말라 비틀어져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 만물보다 심히 부패했다는 겁니다. 뿌리가 상하면 마음 가지도 상한다. 정약용이 깨달았던 그 고백이 사실은 죄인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성장은커녕 저와 여러분의 그 뿌리와 같은 마음에는 늘 스물스물 부패하고 또 뭔가 참 오염된 것들이 흘러나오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십칠 장 구 절에 이미 선포한 것처럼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게 사람의 마음이라. 이걸 누가, 누가 알겠느냐. 한탄의 고백이 있지요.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은 성장을 겉으로 드러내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 마음의 뿌리가 썩었으니 사실상 성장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 잎이라도 무성하게 하고 조화라도 꽂아놓고 겉으로 사람들이 보기에 참 많이 성장했네요. 아, 어떻게 그런 일을 해냈나요? 와, 그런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나요? 와, 이것도 할 줄 아세요? 이 기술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행위로 사람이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을 정말 드러내려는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지금도 성장하면 겉으로 드러나는 걸 많은 사람들이 성장이라고 또 칭찬하고 착각하고 오해하지 않습니까? 금메달을 땄는데 알고 봤더니 참 볼품없는 죄인이고, 대통령이 됐는데 하나같이 다 감옥에 가야 하고, 위대한 유명인인 줄 알았는데 그 사생활 가운데 참 입에 담을 수 없는 일들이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될 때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뿌리가 썩었어요. 저와 여러분 또한 동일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미 성장을 기대할 수 없는 자들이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예수님께서도 보여주셨죠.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잎은 무성했지만 기대할 게 없는 그 회칠한 무덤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결정적인 한 비유를 던지신 것 아닙니까? 정약용의 삶을 빗대어서 뿌리가 상하면 가지도 상하여 죽는다라고 하는 그 길길을 다 생각하는데 복음이 생각났어요. 하나님은 이미 말라 비틀어져 죽은 뿌리와 나무에 싹이 나게 하신다. 이미 주워다 불쏘시개로 서야 할 볼품없는 그 죽은 나무 가지에도 하나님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실 수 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나는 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하는 이 말 속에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그 참된 기쁨과 성장을 향한 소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농부 되시면 그 어떤 죽은 나무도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접붙이실 수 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방인들이 구원에 이르는 과정을 이렇게 표현했죠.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저와 여러분이 성장의 기쁨을 맛보고자 한다면 이 세상에서 원하는 또 요구하는, 아, 사람은 이래야 성장한다. 아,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 이런 과정도 참여해야 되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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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근본적인 성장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붙여주셔야 돼요. 이미 우리는 뿌리와 가지가 상한 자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성장의 기쁨을 기대할 수 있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자입니다. 예수님의 그 뿌리에 떡하니 접붙이셔 이제는 포도나무 가지다라고 선언하시는 그 사람이 복된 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성장의 기쁨을 기대한다면, 아, 나는 뿌리를 통해 자라는구나. 그 사실을 알고 뿌리 되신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팔 절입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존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간구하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 이미 뿌리가 썩었는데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자격증 하나 붙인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 성과 하나, 아, 내가 이런 위업을 달성했습니다라고 하는 그 업적을 하나 붙인들, 결국 지옥불에 불쏘시개로 쓸 수밖에 없는 말라 비틀어진 인생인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뿌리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보존해 주시고 성장케 해 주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정말 뿌리가 된 자에게는 이런 역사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겉으로는 말라 비틀어 죽었는데, 그래서 포기했는데 어느 날 보면 싹이 나 있는 그런 희한한 광경을 목격할 때가 있지 않던가요? 누가 봐도 죽었는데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역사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부터 감정의 영역, 누구도 알 수 없는 그 느낌의 영역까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올라오는 특별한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뿌리를 통해 자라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장할 수 있는데, 우리가 농부이신 주님의 은혜를 입고 예수님께 뿌리, 그 뿌리에 접붙임 받는 은혜를 입었다면 그 뿌리 되시는 주님이 우리를 보존하시는데 어떻게 보존하셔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와요. 아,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그 사랑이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 안에 깨달아집니다. 그 사랑 안에 사실 많은 게 헤아릴 수 없는 게 담겨져 있죠.
그 사랑을 드러내는 가장 결정적인 이미지 하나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바로 십자가 은혜 아닙니까? 죄를 용서해 주시는 긍휼과 자비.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이 성장한다고 할 때 예수님이 뿌리라면 뭐가 흘러 들어온다고요? 사랑이 흘러 들어오는데 그 사랑 안에 누군가를 향하여 참 자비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아, 용서해 줘야 되겠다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솟구쳐 오르면 우리는 뿌리가 주님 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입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사람이 언제 마릅니까? 사랑이 말라버릴 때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명을 지킬 때, 어제 나누었잖아요. 순종할 때 우리는 성장하는데 그 계명은 정말 유대인들은 율법을 통하여 육백십삼 가지라고 기억하고 그걸 모조리 외우고 모조리 지키려고 하는데 그 모든 것이 다 알고 보면 사랑입니다. 잠언 십이 장 십이 절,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보세요. 악인, 그 뿌리가 이미 말라버린 자는 이익을 추구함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성장하려고 생각해요. 이만큼 벌던 걸 이만큼 벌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만큼 소유하고 누리던 걸 이만큼 소유하고 누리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빗자루 쓸던 사람이 이만큼 성공하고 이만큼 많이 소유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부리는 자가 되면, 월급 주는 자가 되면 성장했다고 착각해요. 진정한 성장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 또한 다른 사람을 사랑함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결실을 이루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보십시오. 정약용처럼 내 뿌리가 말랐구나. 내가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도, 내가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해도 내 안에 이렇게 유혹이 많구나. 내가 이렇게 자주 흔들리는구나. 내가 이렇게 볼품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염없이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내 인생의 뿌리가 하나님이 되셨다. 하나님이 나를 다시 간택하셔서 불러올렸다. 너는 나의 종이다. 아니다. 너는 나의 친구다. 그렇게 호명하여 불러주면 얼마나 그 사랑에 감격하겠습니까? 그 안에 머물며 그 임금으로부터 오는 그 특별한 총애가 얼마나 기쁨이 되겠습니까? 성은이 망극하였니. 그 은혜를 깨달은 자가 결국은 바깥에 나가서 볼품없는 민생들을 향하여서도 뭐라고 하겠습니까? 나도 임금께 그 사랑을 받았으니 나도 그대에게 그 사랑을 줄 뿐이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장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뿌리 되신 주님이 우리를 보존해 주셔야 합니다. 그 보존해 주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랑해 주세요. 어찌하여 나 같은 자를 사랑해 주시나이까? 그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그 사랑에 담겨져 있는 긍휼과 자비와 불쌍히 여김과 섬겨주심과 배려해 주심과 헤아려 주심과 정말 이 뭐 셀 수 없는 끝이 없는 그 사랑을 내 온 삶으로 느끼는 가운데 나 또한 그것을 흘려보내는 것, 그게 바로 성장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다 같이 읽읍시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십칠 절도 읽읍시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근데 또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접붙였기 때문에 우리 뿌리는 예수님이지만 우리의 가지는 아직도 옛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꽃을 피우고 싶어요. 그걸 사람들이 자꾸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열매를 맺고 싶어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셨던 내가 죽고 나의 뿌리 되시는 주님이 내 온몸을 관통하며 드러나시는 것, 그게 바로 성장의 비결입니다. 정말 그 사람이 농부이신 주님의 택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은 자라면 십사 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결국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 중에 여러분 한번 냉정하게 자신을 들여다보세요. 지금 예수님으로부터 올라오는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내 속에서 부글부글 끓는 마음이 있는지, 이 마음으로 살면 나는 오늘도 말라 비틀어진 인생으로 살 것이고, 오늘 주님으로부터 올라오는 그 마음으로 살면 우리는 성장의 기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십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별 볼 일 없는 뿌리와 가지로 살았지만 <laughs> 네, 아침에 한번 웃겨드리고 갈게요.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가지가지 한다. 여러분, 주님의 뿌리로 살지 않으면 이 말을 서로에게 해줄 수밖에 없어요. 참 너 가지가지 한다. 아직도 남았냐? 그런데 주님의 뿌리, 그 뿌리에 내가 붙여진 존재가 되면 예수님과 하나가 된대요. 하나님과 하나가 된대요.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 자막을 보고 같이 한번 선포할까요? 참 멋진 말씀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여러분, 뿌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트로 드러나 있는 가지와 같은 존재죠. 예수님이 뿌리가 되셨다면 저와 여러분의 드러난 모습을 통하여 아, 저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가 된 사람이구나. 아니, 사도행전을 통하여 확인한 바, 아, 당신이 혹시 예수가 아니냐고 착각할 정도로 우리를 신으로 여길 만큼 예수님이 하신 일이 드러날 것이고 그보다 더한 일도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상상하고 기도에 들어갈까요? 오늘 여러분이 기도 가운데 뿌리 되신 주님과 온전히 교감하고 나는 죽고 뿌리 되신 주님의 그 흘러들어오는 그 뭔가로 가득 채워서 집으로 갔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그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듯 정말 집안 안에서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주님이 나를 그렇게 품어주신 것처럼 내가 그의 발을 잡고 내가 당신의 뿌리가 되어주겠어. 그 말라 비틀어진 인생들을 껴안아주고 섬길 때에 그 집이 성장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멘. 친구들 사이에서도 더 이상 성장할 게 없는데 걸핏하면 서로 삐끼고 서로 막 주거니 받거니 비교하고 예? 질투하고 시기하는데 어느 한 친구가 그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마음으로 하, 오늘부터 내가 양보할게. 가장 미운 친구에게도 가고, 이렇게 정약용 책을 이렇게 또 그 관련된 이야기들을 들어보니까요, 정약용을 유배 보내도록 만든 그 인물이 있어요. 참 못되게 굴었는데 정약용이 그 사람의, 그 사람이 어찌 해가지고 또 유배를 갔는데 유배 가 있는 동안 어머님이 돌아가셔요. 그 원수 같은 자의 어머님의 장례식에 가서 그 참 구하기 힘든 일천냥을 정약용이 그 당시 돈으로 구해가지고 부의금으로 조의금으로 내주고, 그 원수 같은 자의 유배지에 아무도 안 찾아가는데 정약용이 직접 찾아가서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랬대요.
그가 서학, 천주교를 중심으로 서양에서 들어온 신부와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되었다라고 누명을 쓴 셈인데, 한편으로는 누명을 쓴 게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혹시 성령이 이 사람을 만진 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 이 사람은 죄인된 자신의 삶을 솔직히 고백하고 뭔가 이게 예수님이나 하실 수 있는 말들과 이야기들을 또 그런 행위를 드러내다가 죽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거야 하나님이 판단하시겠지만 중요한 건 이제 저와 여러분입니다. 뿌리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의 뿌리는 뭡니까? 우리의 심중에 도대체 무슨 뿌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사냐고 의문을 품을 인생입니까? 아니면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고, 아니 어떻게 그런 결정을 했냐고. 이 뭔가 우리 수준이 아니라 예수님 수준의 생각과 말과 행동들이 우리 가운데 드러난다면, 특별히 그것이 사랑으로 나타난다면 우리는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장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죽지 않았으니까. 뿌리가 예수님이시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앞으로 남아있는 삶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뿌리가 예수님 되심을 드러나는 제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뿌리 되신 주여, 말라 비틀어진 나의 이 인생의 생기로 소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사랑과 능력이 내 인생을 관통하여 내게도 뿌리 되신 주님의 그 징후가 드러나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